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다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물 먹어도 되는 건가? 물 먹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아까 무대할 때 조명 때문에 여기 앞이 하나도 안 보였는데 지금은 다 보여요.
진짜, 네, 진짜 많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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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열기가 진짜 뜨거워요. 우선 저희 인사부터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헬로비너스.
헬로비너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오. 네, 저희 자기소개부터 할게요.
네, 용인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비너스에서 카리스마와 애교와 공부하는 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HELLOVENUS yoonjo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HELLOVENUS 리더 유아라입니다.
와, 진짜 어느 곳보다 열기가 뜨겁네요. 안녕하세요. 헬로비너스의 막내 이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헬로비너스의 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HELLOVENUS 앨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대표님도 용인대를 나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오기 전에 되게 자랑을 많이 해주셨는데 역시 와보니까 정말 짱인 것 같아요.
맞아요.
축제 재밌으세요? 저희가 함께하면 더 재밌겠죠? <laughs> 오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 보여서 저희도 같이 하고 싶은데 참 아쉽네요. <laughs> 같이 할까요? 같이 할까요? <laughs>
아니, 사실 저는 시스타 선배님이 되게 흥을 되게 up 시켜주고 가셔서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호응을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태까지 저희가 다녔던 행사 중에 제일 커요.
네.
맞아요. 최고예요. 네, 저희 처음에 들려드렸던 곡이 뭔지 아세요? 뭘까요? 뭘까요?
자, 우리가 누구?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은데. 저희 다 했어요?
와, 으쓱 으쓱 잘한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우리가 누구? 와,
용인대 최고!
짱이에요.
용인대 짱!
저희 다음 곡부터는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저희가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발라드 곡인데 잘 들어주세요.